이민이 가고 싶다면 셀레나에게 물어봐. 해외 투자 이민 전문 셀레나이민. 안녕하세요. 해외 투자 이민 전문기업 셀레나이민입니다. 십일월 미국 영주권 문호가 발표되었습니다. 모든 취업이민은 모든 순위의 승인 가능일과 접수 가능일이 오픈 상태로 유지되었습니다. 다만 미국 투자이민 EB five Regional Center 프로그램과 종교이민 일반직은 십일월 중에도 승인 가능일이 중단되었습니다. 가족 초청이민의 경우, 가족이민의 경우 승인 가능일은 투에이 순위가 시월에 이어 연속으로 오픈이 되었지만 접수 가능일은 모든 순위가 지난달과 같이 동결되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시민권자의 미혼 자녀가 대상인 일 순위의 승인 가능일은 이천십사 년 십이월 일일로 동결되었으며 접수 가능일도 이천십육 년 오월 십오일로 동결되었습니다. 영주권자의 배우자와 이십일 세 미만 미혼 자녀가 대상인 이 순위 A의 승인 가능일은 전달에 이어 계속 열려 있으며 접수 가능일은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일일로 동결되었습니다. 영주권자의 이십일 세 이상 미혼 자녀가 대상인 이 순위 B의 승인 가능일은 이천십오 년 구월 이십이일로 동결되었으며 접수 가능일도 이천십육 년 구월 이십이일로 동결되었습니다. 시민권자의 기혼 자녀가 대상인 삼 순위의 승인 가능일은 이천팔 년 십일월 이십이일로 동결되었으며 접수 가능일도 이천구 년 팔월 이십이일로 동결되었습니다. 이십일 세 이상 시민권자의 형제자매가 대상인 사 순위의 승인 가능일은 이천칠 년 삼월 이십이일로 동결되었으며 접수 가능일은 이천칠 년 시월 일일로 동결되었습니다. 미국 투자이민 EB five Regional Center 프로그램의 경우 십이월 삼일 이후 연장이 되고 한시적으로 오십만 불로 접수가 가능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미국 이민과 관련하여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해외 투자이민 전문 기업 셀레나이민으로 연락해주세요. 정확하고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